아키? 아이, 이쁘네. 신기하지? 크리스마스야, 얘들아. 어? 루비도 썼네? 루비도 안녕. 아이, 예뻐. <laughs> 아가 때리지 마. 아, 사랑해요. 아이, 예뻐라. 박서아. 아, 너네 너무 예쁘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한테 씌웠던 예쁜 꼬깔 모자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금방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손으로 그렸는데 인터넷 보시면은 그냥 강아지 꼬깔 만들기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인쇄하셔서 쓰셔도 되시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손으로 그리셔도 돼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마음에 드는 글씨체로 아이들 이름을 갖다가 써주시면 되시고요. 요 글리터 펠트지하고 유수지는 세트로 이렇게 팔아요. 다음날 배송되는 거기 뭐 그런 곳에서 주문하시면은 금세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꼬깔의 크기는 인쇄하실 때 아, 우리 강아지 머리가 이만하겠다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시고 꼭 강아지 꼬깔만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우리 서아 꼬깔도 이걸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풀칠을 할 부분이에요. 한번 접어주시고요. 말아서 이렇게 꼬깔 느낌이 나도록.
자, 이렇게 글씨 새기된 펠트지 위에다가 인쇄하신 거를 이렇게 솔지개수로 찍어주셨으면 자르시면 돼요. 안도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왜냐면 붙이고 난 다음에 전혀 티가 안 나더라고요. 너무 라인 바짝 자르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간격을 두고 잘라주셔야지 좀 예쁩니다.
서아 안녕. 서아 안녕. 안녕. 이브 이브 서아야 안녕.